선생님, 오늘은 불사대신 할머니에 대해서 설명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아이고야, 그 어려워서 니 배우겠나? 불사 할머니야 뭐 신받을 때 다 봤잖아, 그자?
네.
봤는데 이제 아이고 이게 불사 할머니 범위가 크대. 범위가 큰데 그래도 뭐 내가 말해준다 해서 해야지. 자, 불사 할머니는 불사 대신 할머니가 계시고 불사 할머니가 계시고 중불사님 계셔. 근데 중불사는 남불사, 여불사 이렇게 나눠져 있다.
네.
자, 불사 대신 할머니, 천궁제석 불사 할머니, 뭐 천궁제석 불사 할머니는 천궁불사님은 그 부처님 궁에 공부하시고 오신 분이라 정말 온유하고 자손이 없는 분으로 알고 있어. 시끄럽고 또 소란스러운 걸 되게 딱 질색으로 하신다. 그리고 뭐 부처님이 계신 천궁에 다섯 분의 오불이 계시는데 어려워서 이거 내가 아직까지 그게 될라나 모르겠다. 석가모니불, 아미타불, 그 다음에 뭐 비로자나불, 그 뭐 미륵존불, 노사나불, 어, 그러고 좌우 협시로는 보살님들 양, 양쪽에 계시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어, 관음도도 들고 오시고 지장보살, 백의관음, 그 다음에 약왕보살, 그 다음에 문수보살, 그 다음에 천수천안 등등 이렇게 뭐 흰부채하고 삼불제석 부채 이렇게 들고 오시는데 제자마다 다르다.
네.
똑같진 않다. 그런데 이제 염주를 걸고 오시기도 하고, 그 다음에 백팔 염주 아니면은 뭐, 어, 천주 아니면은, 어, 뭐 천주, 그 다음에 나무색으로 된 그 염주, 진주색으로 된 뭐 염주, 목탁 뭐 이렇게 들고 오시기도 한다. 왜냐면 그리고 뭐 다른 손에는 요미성수 쌀, 난 쌀 먹고 살았다, 야, 생쌀. 그다음에 옥수, 엽전, 이렇게 엽전 이런 거 엽전도 들고 오시고, 그다음에 연꽃, 뭐 매화 등 이렇게 등등 들고 오시기도 한다. 뭐 손으로 빌어서 가피를 어, 받으시는 분인데 어, 엄청 영험하시다. 그 다음에 뭐, 어, 어, 점상은 둥근 점상을 많이 선호하시는데 그 둥근 점상은 이렇게 막힘이 없다는 뜻으로 옛날에 대신상이라고 둥근 점상을 사용하셨다. 요즘은 막 하도 막 상들이 많아갖고 막 내 마음대로 하잖아.
자, 불사가 오시면은 너도 뭐 그랬지만은 누린 거, 뭐 비린 거, 뭐 이런 거 되게 꺼린다, 그자?
네.
근데 어느 때는 기도가 어느 됐으면은 그걸 안 가리도 되게끔 아무거나 먹게끔 만드시기도 한다. 요것 역시 뭐 제자마다 다 다르다. 똑같지는 않다. 근데 우리는 안 가리고 이제 먹잖아요.
네.
근데 이제 불사 굿을 할 때 말이다. 뛰면 절대로 안 돼. 뛰는 거 싫어하셨어. 그리고 이제 사뿐사뿐 학처럼 이렇게 해서 이제 구청에 들어가시는데 처음으로 이제 굿할 때, 어, 먼저 시작하시는 분이 이분이야. 그래서 불사 할머니는 이제 그 다음에 불사 할머니는 조상 중에서, 어, 신령을 모시고 빌면서 공들였던 분을, 어, 그 신으로 이제 오시는데 무법을 번창을 하게 하고 그런 기도를 정말로 드릴 때 진심으로 지극정성으로 빌며, 우리 옛날에 그 애동, 너 애동 때 손으로 빌어라. 그래 정성을 들이면 손으로 빌어도 그 원력이 있다 그랬잖아.
네.
그러니까 대신 할머니가 그래. 불사 대신 할머니가 그래. 불사 할머니가. 그래서 이제, 어, 점사에도 능해 이분이. 그렇게 하고 대신 할머니는, 어, 무당이 죽어가지고 신령으로, 어, 자리 자정하신 분이다. 그리고 이제 집안에 뭐 재앙이, 재앙을 물려주시고 무업으로 이제 번창하게 돕는 분이다. 참 여러분이 계신 것 같지만 그렇지는 않다. 근데 대신 할머니는 호칭이 많다. 그 호칭 중에 성수 마누라, 성수 할머니, 만신 할머니. 근데 어, 너 선생이 죽어갖고, 어? 죽어갖고 이제 성수로 들어앉잖아?
네.
그러면 그 성수로 들어앉은 그 할머니 보고는, 그 선생 보고는 뭐란 줄 아나?
음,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성을 붙인다.
아,
뭐 김씨, 성수, 마누라 이렇게 부를 거야 아마. 이제 네가 모시면 그렇다.
네.
성수로 앉아가. 그렇게 해서 이제 황해도 주력으로 뭐 성수는 굿할 때 음, 성수 의대를 입고 꽃갓을 쓰고 그 다음에 성수 부채를 들고 오른손에는 뭐 그 들고 왼손에는 아흔아홉 상세방울을 들고 그렇게 굿을 청하는데 어, 어, 굿을 청할 때 뭐 상세방울 들고 막 구청에 들면서 일을 하시는 분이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제석 할머니가 또 계신다.
네.
제석 할머니는 굿할 때 그 가장 먼저 이제 모시는 천신인데, 그죠?
네.
자손, 수명, 운명, 농사 이렇게 관장하시는 분이라. 이분이 가신으로 이제 삼불제석, 삼신제석, 신, 신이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한다. 그런데 이제 뭐 삼신이라 하면 또 마고대삼신, 마고삼신이 아니라 마고대삼신이라 그래야 돼. 마고대삼신, 뭐 궁희, 소희 들어봤지?
네.
어, 그래 그런 분들이 삼신으로 이제 계시는데 그 요분들에 대해서 또 알아야 이제 불사줄력은 어디서 왔는지, 그자? 그걸 알까 아이가. 자, 여기에서 어, 아기를 못 놓, 못 놓는 분들이 가끔 오잖아. 오면은 아기를 좀 어떻게 하면 놔야 되는지 우리가 또 공수를 내리고 점사를 내리지. 그러면 그럴 때는 어, 제자 중에 칠성줄력이 있는 제자가 산 밑에 물 쫄쫄 내려오는 거나 솟을용궁 같은데 그런 데서 이제 그거는 삼, 칠성줄력이 돼. 그, 그곳을 관장하는 건 칠성줄력으로 내려오시는 그곳이 거기 있기 때문에 칠성줄력으로 내려오는 이 제자들이 빌어야 어, 삼신줄력에서 도와주는 거다. 그런데 큰 강이나 아니면 바닷가 같은 데서 물, 뭐, 같은 용궁이라도 그런 용궁에서는 빌면은 어, 사업이나 뭐 영업번창 이런 데서는 그런 데 빌어야 되고, 사람이 곧 죽겠다 싶으면 용궁 같은 데 가서 빌면은 영험하다니까. 옛날에 그 사람 죽겠다 자살한다 그래갖고 그 비를 맞고 내가 가갖고 빌어갖고 살린 일이 있었잖아.
네.
그런 데는 그 한강 같은 데나 바닷가 같은 데 가야 용왕님이 도와주신다. 그렇게 하고 아기를 점지할 때는 그 칠성줄력이라 그랬잖아. 칠성줄력이 칠성님이 용궁줄력도 된다? 어떻게 된 줄 아나? 칠성의 국자가 뭘 의미하노? 물을 퍼거나 국을 퍼거나 그러잖아. 그래서 어, 칠성줄력에 있는 분들이 요, 솟을용궁이나 조그만한데 이렇게 가서 빌면은 줄력이 있는 그 제자들은 아무래도 아기를 점지하는데 탁월한 그 영험이 있다. 아, 제자라고 다 그냥 아기를 점지해주는 원력이 있는 건 아니다. 그 내가 알고 있는 건 이 정도라. 그런데 모르지 뭐. 다른 제자들은 어떻게 알고 있는지. 네, 다음에는 마고대삼신에 대해서, 삼신에 대해서 알아야 되잖아.
네.
마고대삼신에 대해서 한번 또 얘기해 줄게.
네. 네.
음, 잘 알아들었지?
네, 감사합니다.
어, 어.
오늘도 좋은 가르침 감사합니다.